안녕하세요. 핏분의 정영훈 트레이너입니다. 네, 오늘은 스트레칭 밴드를 이용하여 회전근개를 스트레칭 해보도록 할 텐데요. 회전근개는 보통 어깨가 아프시다, 어깨 때문에 운동을 못 하신다 하신 분들이 대부분 병원에 가게 되면 회전근개에 이상이 생겨서 통증을 느끼시기 때문에 어깨 운동 전이나 다른 운동할 때도 틈틈이 회전근개를 늘려주신 다음에 운동을 하셔야 어깨의 부상이 조금 줄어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스트레칭 밴드는 이렇게 6개의 색상이 있고요. 색깔별로 강도가 있는 건 아니고 색깔별로 다 강도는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운동을 시행하실 때 이거 하나의 강도가 작으시다 하면 이제 두 개를 잡고 이용하시고 세 개를 잡고 이용하시면 강도 조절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첫 번째 회전근개 스트레칭은 저는 3개 정도를 잡은 상태에서 팔꿈치가 움직이지 않게 옆구리에 붙여주고, 그 다음에 팔꿈치가 떨어지지 않으셔야 합니다. 이 상태에서 가슴 펴주고 앞으로 쭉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렇게 시행해 주시면 되는데, 스트레칭 많이 해주면 좋기 때문에 보통은 이 동작은 한 15개에서 20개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두 번째는 무릎 위에 팔꿈치를 올린 다음에 한쪽 손은 밴드를 바닥에 붙여줍니다. 이 상태에서 그대로 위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는 다시 한쪽으로 잡아주고 그대로 들어줍니다. 하나, 둘, 넷, 다섯. 이런 식으로 회전근개는 총 4가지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그중에 한 가지 소원근 같은 경우는 직접적인 마사지 같은 거 아니면 풀기가 어려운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가지를 통해서 골고루 풀어주셔야 어깨 운동을 수행하실 때 조금 더 통증이라든지 이제 부상 방지라든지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 영상은 카카오TV, 유튜브, 네이버TV, 빙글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